에프라. 안녕하세요. 애플 아저씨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기존에 저희 나만의 정원 가꾸기 키트가 있는데 이 나만의 정원 가꾸기 키트를 고맙게도 김해의 모 고등학교에서 주문을 해주셨어요. 기존에는 나무 화분을 이용해서 만드는 키트였는데 바구니 화분도 이렇게 나만의 정원 가꾸기 키트로 꾸며도 참 괜찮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바구니 화분을 이용한 나만의 정원 키트도 만들어 볼까 해요. 이번에 나만의 정원 가꾸기 키트를 구매해 주신 김해 고등학교에 감사 인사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만의 정원 가꾸기 만드는 영상을 올렸었어요. 이번에는 바구니 키트를 이용해서 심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하우스예요. 자, 그럼 나만의 정원 가꾸기 키트 바구니는 어떻게 만들지 한번 가볼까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할 거예요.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여기에 나무 화분을 받은 분들은 이런 식으로 꾸밀 수 있고요. 바구니 화분을 받은 분들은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 그럼 바구니 화분에 어떻게 나만의 정원을 꾸밀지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박스를 뜯어보면 이렇게 화분이 있을 거고요. 배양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색돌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피규어가 들어있을 거예요. 식물이 종류가 세 가지가 들어있을 거예요. 이렇게 수라는 친구가 있고요. 이 친구는 월동자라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 친구가 기존에 있던 거에서 새롭게 추가된 5층 탑이라는 친구인데요. 이름이 우리 1층 탑, 2층 탑, 3층 탑 할 때 그렇게 5층 탑이라는 이름이에요. 5층 탑 이름이 너무 신기하죠. 네, 이 친구들 모두 물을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아도 실내에서 잘 자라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키트로 구성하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흙이 털어진 식물을 받으셨을 거예요. 흙을 붓기 전에 이렇게 식물이 심어진 정도를 생각을 하고 흙을 부어주세요. 자, 여기서는 섬세한 작업이 필요해요. 이렇게 흙을 눌러주면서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흙을 꼼꼼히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식물이 심어졌죠? 그 다음에 이렇게 울타리를 끼워주세요. 울타리를 먼저 끼우는 이유는 울타리 끼우기 전에 색도를 놓게 되면 울타리를 놓기가 힘들 수 있으니 울타리를 먼저 놓고 그 다음 색도를 채워주세요. 식물이 있는 부분에는 초원을 연출해야 하기에 연두색 색도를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남은 부분에는 바다를 연출할 수 있게 파란색 색돌 또는 청록색 색돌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색돌을 부어주세요. 색돌은 아마 여유 있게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이러면 벌써 거의 끝났어요. 바다와 초원을 연출할 수 있고요. 이제 남은 피규어로 꾸며주시기만 하면 돼요. 토끼도 한 마리, 토끼 또 한 마리, 그리고 여기 닭도 올려주시고요. 버섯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피규어는 종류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대로 그렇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러면 완성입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나만의 정원을 이렇게 간단하게 꾸밀 수 있어요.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제공해드린 식물들은 물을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아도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들이에요. 물을 듬뿍 주게 되면 이 색돌들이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분무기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2주에 한 번 정도, 겨울에는 특히 물을 많이 안 줘도 되니 2주에 한 번 정도 분무기로 충분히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바구니 화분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나만의 정원을 가꾸어 보았어요. 너무 쉽죠? 네, 여러분들도 이쁘게 만들어서 집에서 편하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김해의 고등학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애플빠이.